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TV입니다. 한번 다뤘던 내용이지만 미국 달러 환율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인해 주식 매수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짧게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환율이 지속적으로 치솟으면서 미국 주식의 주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며 미국 주식을 추가로 매수해도 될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되시고 타이밍을 잡으려고 노력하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생각입니다. 물론 저점 타이밍을 잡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는 주식시장에서 하락의 마지막 타점을 잡으려고 욕심부리는 것은 투자를 실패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만약 내가 사고 다음날 하락하면 우울해하고 그 다음 이틀 상승하면 기뻐하실 건가요? 내가 주식을 매수한 이후 일주일 내내 상승만 하다가 한방 크게 얻어맞고 내가 산 시점보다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저번 주만 해도 그렇죠. 저번 주에는 4일 연속 지수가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CPI 발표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저번 주에 상승분을 다 토해내버렸죠. 두 번째로 오늘의 주제인 미국 달러가 비싼데 추가 매수해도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환율이 비싸서 주식을 못 사겠어요 라는 말은 구더기 무서워 장을 못 담그는 것과 똑같습니다. 더 말씀드릴까요? 차 사고 날까봐 차 못타고, 비행기 사고 날까봐 비행기 못타고, 충치 생길까봐 여자친구랑 키스도 못하고, 선풍기 켜고 자면 죽을까봐 땀 질질 흘리고 자는 그런 바보 같은 짓과 똑같습니다. 원래 주식은 환율이 비쌀 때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자료를 수집할 당시 달러의 환율은 1370원으로 올해 1월 이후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지금 확인해보니 1390원까지 올라갔었네요. 환율은 코로나 이후 2020년 말까지 하락을 하다가 2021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결론만 좋은 기업이나 지수에만 투자했어도 환율에 대한 손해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적어도 지수와 우량주에만 투자해도 환율 걱정은 안 할 수 있으며, 약간 뼈 때리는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환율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은 아직 경험 혹은 공부가 부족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지수와 지수를 추종하는 TQQQ 그리고 우량주인 애플을 가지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의 환율은 다 잊어볼게요. 코로나 팬데믹 당시 주가는 최저점이었으나 일반적으로 주가와 반비례하는 미국 달러의 환율은 그 당시 최대였습니다. 그때도 아주 많은 분들이 환율이라는 아주 작은 것에만 집중하여 환율이 너무 비싸서 주식을 못 사겠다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2020년 3월 20일 환율 최고점 1254원과 그 이후 2021년 1월 1일 환율이 최저점이었던 1085원을 가지고 그때 당시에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TQQQ 그리고 대표적 우량주 애플의 주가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2021년 1월 1일은 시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2020년 12월 31일의 주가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간 동안 환율은 1254원에서 1085원으로 내려 13.5%가 하락했습니다.
그럼 주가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우량지수 S&P 500을 살펴볼까요? S&P 500은 2020년 3월 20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 63%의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TQQQ를 한번 보겠습니다. TQQQ는 2020년 말까지 400% 이상, 정확히는 412% 수익을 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대표적인 초우량주 애플을 볼까요? 애플은 주가가 132%의 상승을 했습니다. 숫자만 한번 살펴보죠. 이 기간 동안 주가의 변화는 S&P 500은 63%, TQQQ는 412%, 애플은 132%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우리가 비싸다고 생각했던 환율은 13.5% 하락했습니다. 퍼센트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저 단순하게 63% 마이너스 13.5%의 개념으로 50%의 수익을 얻었다 라고 생각은 할 수 없습니다. 어찌됐던 달러의 환율 변화는 주가의 변화에 비해서 훨씬 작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가와 달러의 상관관계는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환율이 비싸면 주가는 많이 싼 상태입니다. 아주 간단한 이유로는 경기가 어려우면 당연히 주가는 빠집니다. 금리 인상을 통해서 달러 가치를 높이면서 달러의 환율은 높아지게 되죠. 경제는 큰 틀로 보면 사이클이 있어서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반복합니다. 오히려 경기가 안 좋을 때, 즉 환율이 높을 때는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주식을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경기는 더 나빠져 주가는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매수하더라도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기적으로 주식을 들고 가면 들고 갈수록 환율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지수와 초우량주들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TQQQ의 상장 때 환율이 1,600원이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적립식 장기 투자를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현재 환율이 1,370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금의 환율을 신경 쓰실까요? 그때보다 환율이 낮아서 환차손으로 인해 손해를 보기는 할 겁니다. 그러나 이미 TQQQ의 주가는 현재 전고점 대비 70% 가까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상장가 대비 50배 이상의 수익 중입니다. 1,600원에서 1,370원으로 환율이 빠졌다면 약 15%의 손실을 볼 것임은 자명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통해서 얻은 수익에 비하면 그저 조족지혈, 세 발의 피입니다. 반전 하나 말씀드리자면 TQQQ가 상장됐던 2010년 2월에는 환율이 1,163원이었습니다. 이미 주가가 70%나 빠졌지만 상장가에 비하면 여전히 50배 이상의 수익입니다. 현재 환율은 1,393원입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엄청나게 보는 중이고 환차익까지 보고 있는 중입니다. TQQQ뿐만 아니라 일반 초우량주나 지수들은 장기 투자했다면 이 종목들의 수익률이 그까짓 환차손을 찍어 눌러버릴 수 있습니다. 절대로 지금 환율 따위에 겁내지 마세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기 위해 2003년부터 환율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약 20년간 미 달러 환율은 가장 낮았을 때가 2007년 11월 2일 908원이었습니다. 이때 나스닥 지수를 한번 볼까요? 2007년 11월 2일에 나스닥 지수는 닷컴버블 이후 최고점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하락 국면에 접어들죠. 이때가 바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세계 경제 위기의 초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스닥 지수가 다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환율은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환율은 많이 떨어져 봐야 40%, 그것도 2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일입니다. 그런데 주식은요? 많이 떨어지면 상장 폐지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면 100%, 200%, 아니 1000% 이상도 오릅니다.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달러의 가치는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할 뿐 사라지지 않습니다. 0에 수렴하지 않아요. 그치만 주식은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신경 써야 하는 것은 환율이 비싸고 싸고가 아니라 좋은 주식을 쌀 때 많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주식이 쌀 때는 일반적으로 경기가 어려울 때고 그때는 금리가 상승하면서 환율이 비싸질 때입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제가 환율이 비쌀 때 좋은 주식을 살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부자가 될 사람들 혹은 부자가 된 사람들은 너무 사소하고 작은 문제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일들을 신경 쓰다가는 큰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환율이 너무 비싸다? 항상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게 주식인데 손해볼까봐 무섭다. 전부 다 단기적인 수익에만 급급하고 신경 쓰기 때문에 큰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주식과 환율의 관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띄워놓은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